자, 지금 나뭇가지 사이로 지금 해가 이게 오르고 있습니다.
지리산에 해가 떠오르며 종주산행이 시작됩니다.
그러니까 지루하고 길고 힘듭니다.
비록 고된 산행길이지만 시원하고 달콤한 휴식과
정말 비경입니다. 비경.
지리산의 광활한 대자연과 멋진 풍경이 펼쳐집니다.
이 길이 지금 연화성경이죠. 중산리로 중파를 해야 되지 않을까.
위기도 찾아옵니다. 34km 14시간 30분에 지리산 성중종주.
성중종주는 다시 안 할 것 같아요.
과연 성공했을까요?
너무 힘들어.